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그 두산 아이디를 또 드래프트 결과를 못 봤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보려고 하는데 고급 지명을 좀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레전드는 2명밖에 안 되고 어떻게 하지? 시그니처로 하고, 아, 얘네로 하고 싶진 않아. 구골로 할게요. 김병현. 오, 좀 많이 모였다. 박찬호, 오승환. <clears throat> 구골도 다 했고, 스해는 비싼 나바로. 와, 거의 다 했는데? 배포 두산, 고창성. 아, 이게 아닌데. 이재우 했나? 시그니처? 안 했네. 또 어딨냐? 배포 다 했는데. 홍삼상. 그냥 얘네 하자. <coughs> 골글에서 그냥 비싼 애들. 누가 제일, 오, 비싸네. 난 하지만 류현재, 이승엽. 요렇게. 오, 지금 몇 명이야? 지금 18명을 했는데, 오, 많이 했다. 생각보다. 2명 비는데, 마저 더 해볼까? 어떻게 하지? 오, 마저 된다. 한 명만. 아, 한 명 부족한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아, 국대로 해야겠다. 국대 오승환. 요렇게 진짜 많이 했어요. 요번에는 많이 모았다.
지금 안 되는데 이대로 좀 됐으면 제발 제발. 두 명밖에 안 되냐 항상. 오! 괜찮은 거, 오, 괜찮은 건가? 그래도 두 명 떴는데. 고창성. 오, 고창성 떴네? 그리고 이용찬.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죠. 아, 좀 아쉬워요. 약간은 레전드가 안 떠서 그런가? 파워가 좀 올라갔네. 됐다. 이 정도면 됐어. 이제 요거 하고 고창성 자리에 승리조에다 놔야겠다. 아, 이거는 팔아야지 뭐. 지금 할 수가 없어요. 뭐 강화를 하면 지금 강화 이벤트가 아니니까. 아, 그래도 생각보다 이거 잘 뜬 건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욕심인지는 모르겠지만 레전드를 좀 바랬는데 김동주 한번 걸리면 좋지 않을까 싶었는데 죽어도 안 걸리네. 네, 아무튼 영상은, 영상 마치기 전에, 럭키볼 지금 하긴 그렇다. 아니야, 그래도 지금 하자. 지금 일단은 보충제 나왔고, 그래도 보충제들 많이 나와서 다행이야. 지금 한번, 얘네들을 보면 이거 맞았을까? 오케이, 이렇게 됐어. 오, 나 다이아 1000개 하나 더 해야겠다. 다이아가 너무 많아 요즘에. 너무 많이 떠요 솔직히. 그래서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행복하다는 말을 한 거예요 지금. 이럴 때 모아놔야지. 다이아. 또 다이아가 없던 적이 좀 있거든요. 이게 많이 있다고 펑펑 쓰면 안 돼요. 이제 모아놔야지. 비싸네. 한번 가자. 누굴 구매할까? 박명환. 좋아. 됐어. 난 기부 다 했고. 좋아. 풍미님을 좀 따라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 할 수 있겠지 뭐. 지금 점수를 한번 보자. 그리고 이분은 좀 빼야겠다. 이분 제가 뺄게요. 빼야 되겠지? 이분? 너무 안 하시네. 계속 지켜봤는데. 그리고 이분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분은 뺄게요. 이분은 매니저분들 사이에서도 많이 거론된 분이라 제가 뺐어요. 네. 뭐 신청 주실 분들 주시고, 제발 심사가 저희가 가니까 좀 양식대로 좀 제발 적어주세요. 진짜 제가 한국말로 하는데도 좀, 네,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가끔 계셔서 다시 설명할게요. 오버롤 100 미만, 그리고 카톡방 참여 여부를 좀 알려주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좀 잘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럼 일단 방송은 여기서, 아, 방송이래. 녹화. 아, 녹화. 헷갈렸어. 녹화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